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금강펜테리움 아파트가 십일월 십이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공급 진행 중입니다. 이번 현장은 전용 면적 팔십사 칠백칠십팔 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오늘 영상은 청약 가점이 낮거나 일 주택 소유자도 당첨될 수 있는 일반 공급 추첨제 당첨자 선정 방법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유치원이랑 두일중학교, 초등학교 예정 부지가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에이 노선 운정역이 있습니다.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후분양 단지로 내년 칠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상록대시향 아파트가 실거래 가격 오억 구천만 원 수준입니다. 청약 신청 자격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거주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 거주자 오십 퍼센트 물량 배정합니다. 추첨제 일반 공급 일 순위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종합저축 등에 이십사 개월 이상 가입하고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에 맞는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추첨제 당첨자 선정 방법입니다. 이번 현장 같은 민영 분양 아파트는 새 아파트를 분양할 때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배정하며 일반 공급 물량 중 일부를 추첨으로 당첨자 선정합니다. 추첨제를 적용하는 비율은 주택 크기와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는 청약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 전용 팔십오 초과는 가점제 삼십 퍼센트, 추첨제 칠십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합니다. 추첨제 당첨자 선정, 두 번째는 무주택 우선 공급입니다. 현재 수도권에서 추첨제 공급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또는 일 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은 새 아파트 준공 육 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형 저가주택은 전용 면적 육십 이하로 수도권은 공시가격 일억 삼천, 지방은 팔천만 원 이하 주택 한 채 소유한 분들은 민영 아파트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두 번째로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에는 부모님이 소유한 주택수나 가격 등에 상관없이 현재 해당 세대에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은 일반 공급 추첨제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